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이 위를 차지한 영탁의 히트곡인 막걸리 한 잔으로 영탁막걸리가 애주가들의 입맛을 돋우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최근 영탁막걸리가 이슈가 되고 있는 예천양조 주주 현장을 방문해 백구영 대표와 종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예천양조는 영탁 막걸리를 출시해 전국의 막걸리 붐을 일으키면서 이를 구매하려는 소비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 종료가 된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이 위를 차지한 지역 출신 가수 영탁의 히트곡인 막걸리 한 잔을 발빠르게 마케팅에 활용하고, 제품의 신선함과 효모가 살아있는 톡 쏘는 맛을 향상한 것이 성공의 핵심 비결이라고 분석됩니다. 이철우 지사는 이번 사례가 현장에서 막걸리 제조 기술과 마케팅으로 코로나십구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한 현실의 결과라고 강조하면서, 시대의 흐름을 읽는 발빠른 대표의 판단과 결단, 직원들의 노력이 만든 결실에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습니다. 한편 백구영 예천양조 대표는 이 지사의 방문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앞으로 생산공장의 증축을 통한 일자리 창출뿐 아니라 영탁 막걸리를 지역 대표 관광상품으로 발전시켜 나아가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